Che sarà della mia vita chi lo sa.
와.
약간 술 먹어요. 저 소주인 줄 알겠다, 사람들이.
그럴 때 소주로 저렇게 안 되죠. 보드카 정도 돼야지. 자, 오늘 또 이렇게 한 자리가 지금 비어 있는데.
아, 전 너무 만나보고 싶었어요.
아, 그랬어?
개인적으로도.
아, 독보적인 캐릭터죠. 우리 영화배우 예지원 씨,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오빠나.
선배님, 아유, 반갑습니다.
어우.
아유. 당 떨어지실 때 드시라고 과자 이걸 여기 드시고 말씀하시다가 혹시 저 때문에 힘드시면 하나씩.
아, 진짜? 어이구, 아이고.
아, 그리고 지원 언니가 동엽 오빠랑 동문이셨다고.
선배님.
아, 대학?
네.
저희 때 스타셨죠? 멀리서 이렇게 뵙는.
도연이랑
네, 저기 동기.
동기.
예, 방영과.
그때 굉장히 유명했지.
도연이, 재석이, 예, 최승경.
다 같은 과 동기들.
근데 다 이름 되니까 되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이름으로.
그쵸?
그러니까 동기라는 게 되게 동안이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그래.
<laughs> 다른 분들은.
끝나고 같이 밥 먹어요. <laughs> 예, 회식을 하는 걸로.
<laughs>
그냥 편하게 제가 호칭 그냥 선배님이라고.
네, 누나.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30년 차 배우 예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올미다.
맞아, 맞아. 그렇지.
아, 되게 예쁘다.
예뻐.
솔로요? 제 나이 아시죠? 네, 그만큼입니다.
다르다.
아, 나 결혼 얘기하시는 줄 알았어. 잊어버렸어. <laughs> 기억을 해야 되나?
아, 기억을 해야 되나?
글쎄, 편안함과 자유로움도 좋고요. 하지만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훅 외로움이 들어올 때 있어요. 습관처럼 된 것 같아요.
아, 훅.
그 외로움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혼자 잘 놀지? 혼자 잘 놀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지원이는 찍으면 찍고 안 찍으면은 아예 그냥 안 찍는 스타일인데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진짜 관찰 리얼리티 처음으로 하는 것 같은데.
저 집 공개를 처음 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집 공개를 하는데 정말 그건 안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 없을 때 보시면 안 될까요?
자, 자, 일단 아니야.
잠깐 저기 나갔다 오면 해야 되는. 네.
<laughs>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아,
어? 아, 스트레칭이에요.
늘 하는 건 아닌데 아주 극도로 피곤할 때 저렇게 하면 좀 빨리 깨요.
아.
그나마.
어. 오, 20대 같아, 20대.
아유, 어. 어떻게 군살이 하나도 없어요.
어우, 야, 오, 어우, 야, 아 이게 지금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대단하다 정말. 아, 정말 대단하다.
이사 얼마 안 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반이사라고 해야 되죠. 반이사.
아. 짐이 아직 있어.
안 뜯었구나.
제가 어머니 집으로 들어왔어요.
아 지금?
아.
원래 같이 어머님이랑 살았는데 그 어머님께서 남동생 집 반, 제 집 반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거든요.
음.
근데 점점 남동생 쪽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남동생 결혼했고 어머니 혼자 계시니까 고민을 했었어야 돼요.
네, 저는 엄마랑 같이 살고 싶고 저희 어머님도 저랑 같이 살고 싶어 하시고 그러면서 합쳤는데, 제가 좀 많아요, 물건이. 저희 집 식구들은 집이 창고 같다 <laughs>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제 물건이 많이 오면 안 된다고 해서 제 물건의 많은 부분을 버렸고요. 많은 물건을 컨테이너에 넣어놨죠.
아, 진짜?
저게 줄은 겁니다.
우와. 야, 개인이 자기 짐이 컨테이너에 저렇게 있다라는 게? 와. 오, 야.
와, 필라테스 기구도 있어.
와.
네, 그래서 우리 가족이 더 싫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마루에다가 <laughs> 그랜드 피아노 놓고, 그러니까 집에 오면 집 같지가 않고 스튜디오 같다, 압박감이 온다, 쉴 데가 없다, 이제 이런 이제 우리 가족들이 싫어하게 된 건데, 하여튼 저한테는 집에 가면 저를 편하게 하는, 그 보면은 너무 이렇게 막 의지가 돼요. 오래된 친구니까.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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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그래도 너무 깔끔하네요.
어.
오.
어우, view 좋다.
와.
<laughs>
원래 우리가 집에다 카메라 설치해 놓으면은 아, 우리 카메라 때문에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이는구나, 좀 항상 좀 내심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여긴 너무 잘 어울려.
네. 아, 카메라가
그냥 이 집의 물건 같아.
너무 물건이 많아서.
못 버리시죠?
제 역사입니다. 제 역사고, 그리고 작품에 쓴 소품들이고요.
그쵸, 추억이 있어서. 그쵸, 그쵸, 추억이지. 하나하나가.
그쵸. 하나하나가
그럼요. 네, 버릴 수가 없죠.
똑같.
저도 못 버려요, 잘. <laughs> 자꾸 버리라고 하는데 그 추억을 버리는 거잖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 못 버렸어. 지난번에 보니까.
네, 다 뭔가 뭐 추억이 있고 뭐 선물 받은 거 여행 가서 하나 사고.
아, 그놈의 추억, 추억, 추억. 어후.
아니, 이제 추억을 먹고 살 땐가 봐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거는 버렸어요. 제가 식물을 좋아하는데, 나무를 좋아하는데 길을 그게 안 되잖아요.
계속 돌봐줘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가짜 나무를 샀었어요.
어.
한 2m 막 이렇게 되는 열 몇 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근데 너무 좋은 게 길을 이렇게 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낼 수도 있고
아, 나무 길을.
아, 그거 좀 괜찮겠다. 나무 사이를 걷는 거 아니야.
걷는 거죠. 걷고 온 집을 식물원을 만들고 그랬었어요. 근데 우리 집을 <laughs> 보면 너무 싫어하시더라고요, 엄마가.
어.
제가 그 버린 비용만 120만 원이야.
아, 버리는데도 돈 드니까.
근데 120만 원이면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버린 거죠.
제가 외국 출장 나갔을 때 남동생이 했거든요.
아, 남동생이 엄마가 시킨 거지. 이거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그래가지고 많이, 많이 없어졌고.
<laughs>
아. <laughs>
아. 오.
항상 트는 건 아닌데 좀 할 일 있고 피곤할 때는 좀 깨야 되니까 억지로라도 저를 움직이게 하려고 세포를 막 깨우고 있어요.
좀 깨우는 거야.
Dirmi di sì, la mia vita senza te.
응?
뭐 흰 가루.
Dimmi quando, quando, quando. 소금 먹은 지는 꽤 됐어요.
소금?
그러니까 어릴 때는 다이어트 하느라고 거의 소금을 안 먹었어요. 그 회 먹을 때도 와사비만 먹고 이랬었거든요.
어.
근데 소금을 너무 섭취 안 하니까 그 조금만 염분이 들어가도 확 부어요. 그게 이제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서 붓는다 그러더라고요.
오.
이 정도도 안 먹으면 이제 안 돼요.
음.
이제 그걸 알게 됐어요. 소금 타서 먹고, 단 좋은 소금 하면 좋아요. 저는 맞습니다.
어.
저는 아, 이걸 어떡하냐, 이걸. 아, 오케이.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다르다.
우리 솔로 언니들 중에서 처음으로 멜로디를 붙여서 혼잣말을. 예.
지금 뭘 입을까 보고 있어요.
<laughs> 옷을 갈아입은 건데.
아, 갈아입은 건데. 어휴.
그 옷이 그 옷인데요. 예, 좀 달라요. <laughs> 어떻게 한단 말이냐, 이거를.
아, 私の恋は南の私あ私の恋は나에게.
아, 이렇게 물을 마셔도 손을 이렇게 허리에 딱 이러고 마시니까
아, 이랬어요.
너무 섹시해.
되게 막 있어 보여.
어,
빌보
어.
아이고, 많구나. 많아, 많아. 어머나, 이게 언제야. <laughs> 어머나, 세월이 벌써. 라스트라다.
CD랑 DVD네.
언제 거냐, 이거 다. 그거는 못 버리겠어요. 아까워서. 이제 뭐 CD 플레이어 집에 없어요. 근데 CD 많이 사고 비디오 테이프.
와, 비디오 테이프. 와.
그 비디오 테이프를 사서 구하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면은 뭐 10번도 보고, 그리고 그 음악은 10,000번 이상 듣기도 하고. 그 자체가 제 추억인 거예요.
와.
그것만 보면 아련해지기도 하고 귀한 보물이에요, 저한테. 그러니까 그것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laughs> 친구죠. 역사예요, 제 역사. 엄마 못 버려, 이거. 진짜.
그래서 저거 못 버려가지고 너무 쌓여가지고 뭐 그냥 세상에 이런 일에 나오는 사람들이 다 그런 이유에서.
맞아요. 저는 아빠가 버려줬어요. 아빠가 그래서.
어, 어.
아빠가 대신 나 못 버리겠어.
<laughs>
아니, 그 서울예대 저희 때 그 숙제였어요. 그 예술영화.
음.
어.
그래서 저 그때 예술영화를 제일 많이 봤는데 무슨 뜻인지 몰라요.
어.
저 때 봤던 영화들 지금 하거든요, 예술영화관에서.
어. 지금 보니까 지금 외로운 거야. 왜냐면 계속 얘기를 나누고 싶어 하잖아. 되게 외로운 거야.
아, 이거 봐야 되죠.
네.
보시죠.
아, 외로워, 외로워.
또 있어. 와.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다 어디다가 놓냐? 이것을 다 어디다가 놓을까요? 이렇게럼 할까요? 저렇게럼 할까요? 이렇게 저렇게.
피아노 위에.
아니, 이제 일단 펼쳐놓는 거예요.
그렇지?
원래 피아노는 저렇게 쓰는 거죠.
<laughs>
<laughs>
아. <laughs>
다용도네.
안녕, 아가들아.
아가.
저건 조명인데.
어우, 예쁘다, 근데.
예쁘다.
엄마, 엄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어머나. 아이고. 저기다 놓고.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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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아이고.
어떻게.
야, 대박이다. 야, 어유.
어.
야, 러브하우스네.
아.
틀린 그림 찾기.
틀린 그림 찾기.
아니, 물건들이 지금 아직 정리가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럼 이 물건들과 이 장소가 친해져요. 희한하게도. 근데 자리를 잡아요. 근데 그게 시간이 필요해요. 그때 보면 사람들이 정리를 못한다 나한테 하지만 나는 기다려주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어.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희한해요.
아, 그래?
진짜로요. 네.
자리가 잡혀요. 그냥 하나 얘 살짝 밀리면서 얘가 되고 그러면서 거기에 칸에 이렇게
그죠?
어.
정리가 돼요.
그 많은 게 어디로 갔지? 그래서 어머니가 맨날 버리라고 하는데 어느 순간 다 들어가 있어요. Peccato bene il loro compagnia. Tu se ne va
와, 언니 진짜.
sublina.
이야.
Che steso come un vecchio tormentato.
분위기가.
약간 자유로운 영혼.
멋있어요.
La noia abbandono niente sulla tua malattia.
와.
Paese mio che lascio io vado via. Che sarà della mia vita, chi lo sa.
와.
Forse niente da domani si vedrà. Che sarà, sarà che sarà. 약간 술 먹어요. 저 소주인 줄 알겠다, 사람들이.
그럴 때 소주로 저렇게 안 되죠. 보드카 정도 돼야지.